안녕하세요, 종이반장입니다. 오늘은 권총 접기 해볼 건데요. 자, 오늘 어, 오늘 오늘은 어, 권총 접기 할 건데 어, 총알은 어, 음, 제가 어, 이어서 저 어, 이어서 접는 건 아니고 어, 반으로 음, 반으로 잘, 잘라서 어, 어, 바로 접겠습니다.
어, 아빠!
우리 동생 가세요. 자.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볼게요. 자, 자, 어느, 어느 것을, 자, 일단, 네모 접기를 해주세요. 네모 접기 아직 못. 근데 너무 쉬워가지고, 이거는 동생들도 할 수 있게끔 입니다. 자, 다음, 이렇게 다시 네모에 접고, 그 다음, 그 다음 요렇게 이런 이 정도? 그럼 좀 너무 조그만데. 자, 요렇게 접고 그 다음 요렇게 뚜두두두 자 할 수 있고요. 자, 자 이쪽에서 테이프 해야 되는데 어, 오늘 좀 멋있게 하기 위해서 음, 계속 이쪽에 있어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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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테이프 손? 오, 테이프가 소환됐습니다. 이 정도 돼야 되는데. 아, 너무, 너무 길게 했나 보네. 조금, 조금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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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종이 한, 종이 한 장으로 총, 총, 총밖에 못 접, 못 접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오늘 깜빡하고 종이를 한, 한 장밖에 안, 안 써가지고. 한, 한 장 더 필요한데 이쪽 일자 딱 해야 되는데. 아, 잠깐만요. 이, 이, 이번에는 제가 하겠습니다.
응.
어, 일로 갖고 와.
아니, 까뜨.
자, 그 다음, 이렇게 하면은 다 접은 것처럼 보이죠?
네네.
네, 키니, 키니 파파.
자, 아직 다 안 접었어요.
형아, 피니, 피니, 파워.
이게 뭐야? 이거?
두두두.
아니요.
자, 멋있게 총 쏘, 쏘는 거 보여주세요. 멋있게.
근데 아직은 다 안 접었는데.
파워요.
아, 네네.
아, 그래도 보여주겠습니다.
파워.
네. 멋있게. 적군이 앞에 있다.
피니 파워 줘줘요.
두.
빵!
이건 뭐야?
피니 줘.
자, 계속 접겠습니다.
피니.
네.
아니요.
한개 골라봐.
선생님, 피니, 피니, 피니 파워.
자, 다음.
또 뭐 있지? 어, 비밀의 문도 재밌겠다.
어, 갑.
응? 뭐야?
이거 볼 거야? 그래, 이거 말고. 이건 딴 거 해. 이거 비밀의 문 어때?
아니야.
싫어?
이거 있는데.
이상한 소리.
어, 비밀번호 그거 뮤지컬인데?
집중하세요.
이거.
에휴, 몰라.
음, 뭐 동그란 거 없나?
동그란 거 어떤 거야?
음, 이 안에 쏙 들어갈 만한 걸 찾아야 되는데. 일단 가위로 잘라. 그 다음, 다시, 다시 이걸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접고요.
네.
음, 음, 아, 총알이 안 됩니다. 어, 안 되는데.
어.
이렇게 잡고,
네.
음, 테이프 다시 소환하겠습니다. 테이프 소환이 됐는데요. 가위는 지금 소환 안 돼도 되니까 가위는 소환, 소환이 안 되겠습니다.
어.
네. 슉. 사라져 버렸습니다. 가위가 슉.
자, 손에 남은 것도 없어.
자, 됐습니다. 자, 이제 멋있게 카메라를 보면서 악당들을 향해 빵빵.
친구들,
네.
나쁜 짓 하면 안 됩니다. 빠!
빵! 자,
어, 빵 한, 하나는 바꿔야지. 빵!
어, 구독, 좋아요 안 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빵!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빵!
안 들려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지 않은 사람들 쏘겠다. 빵!
안녕.